안녕하세요. 자두고수 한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자두밭에 왜 나왔느냐 하면은 내일 살포할 예정인데 이 전정해놨는 가지들을 정리를 해야 호수 줄이 안 걸리거든요. 그런데 잘라놨는 가지들을 파쇄하려고 파쇄기 신청을 농기구 대여센터에 신청해 놨습니다. 우리 이 지역은 자두 재배 농가가 너무 많아서 일단은 농기구 대여센터에 신청해 놨습니다만은 대여 순번이 3월 말 돼야 돌아온다고 해서 일단 계속 방치해 놓을 수 없기 때문에 나무 가지들을 다 정리해 가지고 묶어 가지고 이렇게 모아 놓고 내일 살포하려고 그럽니다. 자두 재배 농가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농기구 대여센터에 직접 가서 하루 대여비 5만원에 대여를 직접 해가 와서 또 다 파쇄 작업을 하고 난 뒤에 기계를 또 반납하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다른 지자체에서 보니까 그쪽에서는 뭐 읍면사무소에 신청만 하면은 직접 지자체에서 방문해 가지고 파쇄 작업도 해주는 데도 있다고 유튜브라든지 네이버 블로그에 보면은 그렇게 나오는 데도 있습니다만은 우리 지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파쇄기 대여 신청을 했습니다만은 3월 말 돼야 우리 순번이 다 오기 때문에 그 전에 뭐 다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은 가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다 묶어 가지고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 밖에다 드러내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까지 기계가 와요?
기계를 이 밭에 거는 여기 가져와가 여기서 파쇄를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약을 치는데 호스 줄이 걸리지 않도록 바로 이렇게 정리를 해놔 놓고, 파쇄기 3월 말에 파쇄기 대순번이 오면은 기계를 여기 갖다 놓고 여기서 한꺼번에 이렇게 꽂아놨으니까 파쇄 작업하기 쉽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한 곳으로 다는 못 모으고 세 곳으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기계를 세 곳으로 옮겨 다니면서 일단 파쇄하기 쉽도록 일단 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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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놓아놓고 이렇게 하고 약을 치고 난 뒤에 파쇄기 순번이 오면은 그때 뭐 파쇄하는 것도 파쇄하기 쉽도록 일단 모아놓은 겁니다. 아, 파쇄기 대여가 쉽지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약을 석회유황합제를 도포하기 위해서 일단 약호수가 서로 엉키지 않도록 일단 정리부터 했습니다. 자, 내일 석회유황합제를 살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정 후에 잘라 놓은 가지를 정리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우리 지역은 이렇게 농기구 대여하기가 힘들다는 점 일단 뭐 공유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자두고수 한쌤이었습니다.